오늘은 요즘 김치 냉장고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인기 김치 냉장고죠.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삼백이십칠 리터 김치 냉장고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엘지가 얼마나 할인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엘지 김치냉장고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이십팔만 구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폰 할인 이만 삼천이백이십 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백육십구만 오천팔백팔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십이만 이백사십 원까지 할인받아 이백만 원짜리 엘지 김치냉장고 삼백이십칠 리터 스탠드형을 백오십칠만 오천오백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사십이만 사천사백육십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매일 달라지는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김치냉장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온도 조절 기능 탑재 여부입니다. 김치냉장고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바로 온도 조절입니다. 김치는 보관 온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온도대에서 김치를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김치냉장고는 저온 영 도에서 오 도와 저장 온도 십 도 이하, 발효 모드 등의 온도 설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발효 및 숙성 기능입니다. 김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발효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를 최적의 상태로 조절할 수 있는 발효 및 숙성 기능이 중요합니다.
김치 냉장고에는 발효 모드 또는 숙성 기능이 있어 김치가 발효되는 과정을 적정 온도에서 조절해 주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효가 더디게 진행되는 겨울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다양한 활용성입니다. 김치 냉장고는 김치 보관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맞춤형 보관 기능이 매우 중요합니다. 요즘 김치냉장고는 육류, 생선, 야채, 과일, 쌀, 잡곡 등 다양한 식재료의 특성에 맞게 별도의 보관칸을 제공해 다양한 식재료 맞춤형 보관 기능으로 김치 냉장고 한 대만으로 김치뿐만 아니라 신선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하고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삼백이십칠 리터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온도 조절 기능은 얼마나 좋을까요? 삼 단계 냉기 케어 시스템으로 냉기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주기적으로 돌아가는 쿨링 팬이 하루에 삼백육십 번 냉기를 골고루 순환시켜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브제 컬렉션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김치 맛이 맛있는 이유는 김치 유산균, 류코노스톡 유산균이 잘 자라는 온도를 유지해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포장 김치를 구매한 경우에도 엘지 띵큐 앱에 등록을 해준다면 제조사와 제조일자를 확인해 포장 김치도 더 맛있게 익을 수 있게 관리해준답니다. 게다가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전문 보관 기능이 있어 김치 냉장고 한 대만으로도 다양한 식재료를 더욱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김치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엘지 오브제 컬렉션 김치 냉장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김치 냉장고를 이십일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